자, 형님들 반갑습니다. 라진성입니다. 자, 오늘은 카푸어 시리즈로다가 정신나간 drop the 재무설계 and 보험팔이 카푸어에 대해서 라가리를 찍찍찍찍찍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사람마다 생각하는 대가리가 조금씩은 다를 수 있으니까 레미로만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예. 요즘 보면 지 재산도 관리 못하고 돈 끌어다니는 새끼들이 남의 재산을 관리해준다고 쌉소리 drop the baby하는 정신나간 새끼들이 굉장히 많아요. 제가 잘 알고 있어요. 자, 소시적에 제가 옛날에 MC 할 때 썰 좀 풀어보자면은 체육대회 진행하는데 재무설계발이 and 보험발이 우리 형님들 체육대회였습니다. 쌉소리 진짜 1도 없이 스물 초반이고 막 정신 못 차리는 애들 절반이 넘는데 차를 일렬 종대로다가 딱 네, 람 시리즈, 로 시리즈, A4 바리, A5 바리, A7 바리까지 완벽하게 딱 세워놓더라고요. 거의 외제차 전시장인 줄 알았어요. 그런 거 보면 뭐 굉장히 뭐 멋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정신 나간 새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게 바로 접니다. 근데 거기 15대 중에서 굉장히 웃긴 포인트가 뭐냐면 딱 한 대만 포르쉐 그 뚜껑 열리는 거예요. 이게 뭐 박스터 발인가 그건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거기 영업팀에서 제일 까오가 있는 그런 형님이에요. 그런 형님들은 그런 거 타셔도 괜찮다라고 보고 진짜 능력 있는 분들은 네, 포르쉐 정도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제가 굉장히 친해지고 싶으니까 연락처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쌉소리고요. 실질적으로 이벤트도 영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이쪽 영업은 진짜 더욱더 힘듭니다. 예, 진짜 사람 하나 믿고 하는 거라서 쉽지가 않은데 사실은 생각보다 계약이 없어가지고 정작 입은 그지 새끼들이 굉장히 많아요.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. 자, 재무 보험발이충 특징 중에 차가 죄다 외제차인 이유는 뭐냐면은 그들만의 말로는 무조건 고객들한테 잘 나가는 이미지를 딱 보여줘야 내가 돈을 잘 버니까 너의 돈을 딱 잘 관리해줄 수 있다, 이런 쌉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아요. 벤츠나 BM바리로 짜세를 잡아야 하는 겁니다. 물론 뭐 이 외관에서 딱 풍겨지는 그 느낌이 돈을 잘 벌어 보이면은 그럴 수 있는데 사실 이런 거에 주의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런 거에서 조금 이렇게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그 눈깔이 흰자가 막 돌아가가지고 막 계약을 그냥 막 할 수가 있으니까 우리 고객님들, 우리 구독자 형님들 고민을 꼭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무래도 이쪽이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은 옛날에 그 진짜 친하지 않은 새끼들이 연락 와서 진짜 돈 잘 벌 수 있다 뭐 요지랄 야발에 날려가지고 손절한 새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아무래도 이런 데 쪽은 다단계 발의 느낌이 조금 있어요. 많이 경험해 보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. 그런 친구들은 바로 drop the one punch 날려가지고 인생을 그냥 끝내버려야 됩니다. 죽여버려도 되는 거예요. 쌉소리고요. 근데 그런 친구들이 차 좋은 거 끌고 와가지고 막 이빨 까면 뭐 500 벌 수 있냐 많이 할 때 딱 잘 참아내야 됩니다. 세상에서 500을 쉽게 벌 수 있는 그런 직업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자, 재무설계 카푸어 특징발이의 어떤 또 다른 부분은 뭐냐면은 이 일을 시작하고 두 번인가 뭐 한 세 번 이렇게 돈 잘 버는 그런 한 두 달 정도가 있습니다. 달에 500 정도도 꽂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딱 그게 두 달입니다. 원래는 그 한 200에서 150 뭐 이렇게 왔다 갔다 벌고 어쩔 땐 막 80도 벌고 해가지고 쌉 그지같이 살 수 있는데 그걸로다가 밖에서는 막 한 5천 6천 버는 줄 알고 쌉소리 드랍도 날리는 거예요. 그런 거 형님들 잘 아셔야 됩니다. 제 친한 동생 규태도 재무설계 뭐 보험충 되더니 뭐 SNS의 황제가 돼버렸어요. 뻔히 사정을 제가 잘 알고 있는데 인스타나 페북에 뭐 꼭 시계 막 롤렉스 같은 거 있잖아요. 짭탱 13만원짜리 요런 거 딱 낀 다음에 까오 잡고 무슨 벤츠 핸들이 막 딱 잘 나오네 마네 이렇게 치면서 오늘 너무 바쁜 하루 요지랄 까더라고요. 그런 거는 진짜 믿고 걸러야 됩니다. 물론 진짜 그러신 분들도 있는데 잘 보셔야 돼요. 그들의 어떤 일상들을. 개뿔 아무것도 모르는데 라가리 터는 거니까 양해 and everybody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, 차도 막 거의 캐피탈 형님들 거예요. 직계 아닙니다. 거의 차키만 지 거고 all 풀할부로 뭐 쌤뺑도 아니고 뭐 벤츠 16년식 같은 거 있잖아요. 18만 킬로, 8만 킬로 탄 거, 뼈 따고 막 휠하우스 다 처먹은 거 풀할부로 사놓고선 어디서 뭐 간지는 딱 알아가지고 번호판 막 신형으로 처박아 놓고선 까오 꼴값을 막 잡는 겁니다. 제가 잘 알고 있잖아요. 사실 이렇게 잘 되고 이렇게 계속 승승장구 할 것 같지만 영업이란 게 진짜 많이 봐야 되는 거거든요. 오랜 시간을 봐야 되는데 결국에는 뭐 이렇게 허당으로 배운 사람들은 매출이 계속 떨어지면서 차 팔지도 못하고 돈 빌리고 다니고 그런 그지 쌉 거렁뱅이가 된 경우가 진짜 많습니다. 번지점프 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만약에 이 재무설계를 그냥 뭐 무턱대고 하려고 하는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. 지가 돈도 못 버는 새끼들이 그런 걸 하려고 한다. 바로 와사바리 틀어가지고 바로 엘보 꽂아버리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건 진심이에요. 진짜 열심히 해서 드랍도 실적 좋고 하신 분들은 제가 뭐 이렇게 논할 대상이 아니지만은 똑같지만 어느 분야나 상위 5% 안쪽만 돈 벌고 진짜 돈 잘 못 벌고 허세 쩌들어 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예, 드랍더 정신줄을 딱 잡으시고요. 지금이라도 일확천금에 너무 이렇게 집중하지 마시고 성실하게 어떤 전문성을 가진 그런 직업을 가지시고 열심히 어떤 미래를 개척해 나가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. 개뿔 그냥 인생 나락친 라진성 라가리 까는 거니까 <laughs> 재미로만 봐주시고요. 오늘 하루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!